안녕하세요. 오늘은 Swift 시간인데요. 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이렇게 back 버튼을 만들어서 다시 메인 화면으로 넘어가는 걸 해보았고요. 오늘은 이제 여기 보시다시피 제목이 Base and Height Triangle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밑변과 높이를 알려주게 되면 삼각형 넓이를 구할 수 있다 하는 이 화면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밑변, 여기에 높이, 그리고 이거는 이제 삼각형 넓이를 찾으라는 버튼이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그 삼각형 넓이가 얼마입니다 라고 보여주는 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화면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two side, 두 변의 길이를 알 때 삼각형 넓이 구하는 란에 가서 이제 여기 이제 제목을 라벨을 이용해서 만들 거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주석으로 지난번에 만들었던 거는 메인 화면으로 가는 버튼 만들기가 이만큼입니다 라고 해주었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라벨을 이용할 건데요. 메인 화면에서 만들었던 요 내용을 좀 참조하려고 합니다. 갖다가 복사 넣기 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보고 하셔도 되고요. 예. 그래서 여기서 아이고, 영어로 lazy bar 똑같이 제목을 뭘로 적어주면 좋을까요? 제목은 그냥 title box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UI 라벨을 상속받아 사용할 거고, 이러면 여기 소괄호 해줘야 되고, 여기에서 이제 let title 제목이니까요. 여긴 UI 라벨을 이용을 하겠습니다. Return title. 네. 이러면 좀 헷갈리니까 그냥 똑같이 title box라고 그냥 할게요. 타이틀, 으악, 어디 갔어? 박스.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title box에 title box 다 layer에 다 border width는 3 정도 주고요. 그 다음에 title box layer border color는 이제 하도 많이 이제 요 내용을 반복을 하다 보니까 예, 간단하게 지나가도 되긴 될 것 같아요. 예. System System Orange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CG color title box dot layer에 있는 corner radius는 10 정도 보겠습니다. 그리고 제목에는 제가 그림자 효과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Title box dot layer에 shadow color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shadow color는 UI 컬러의 시스템 핑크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ot CG color. 그 다음에 title box의 layer에 또 dot shadow의 offset은 떨어진 것만큼이니까요. 여기에는 CG size 가로 열고 width와 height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width는 옆으로, height는 위로, 밑으로 뭐 이런 그 그림자의 크기 정도니까요. 얼마로 하면 좋을까? 예, 4.0, 4.0, 3.0, 3.0, 3.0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보고 이상하면 또 바꿀게요. Title box에 아이고야, layer에 shadow 이번에는 radius 있으니까 opacity는 투명도를 나타낸대요. 그래서 여기는 이 정도 주겠습니다. 그리고 title box에 이제 이름 텍스트는 base와 달러란다. Base and height를 이용한 triangle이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title box의 텍스트의 alignment는 dot center, 그 다음에 title box의 text color는 dot system orange, 그러니까 겉 테두리도 오렌지 색깔, 글씨도 오렌지 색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타이틀 박스, 아이고, 박스에 들어있는 텍스트, 폰트, 그 글씨의 크기는 폰트는 dot, dot system of size인데 여기는 20 정도 주고요. 여기는 굵기는 여러 가지 중에서 이번에는 regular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은 얼추 그 two side 쪽에 들어있는 제목, 여기는 지금 두 변의 길이를 가지고 삼각형 넓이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나머지도요. <laughs> 나머지도 이거 그대로 복사 붙여 넣기 하고 여기 부분만 다르게 하면 됩니다. 요거를 복사 넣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걸 요대로 Command C 복사를 해주고 여기 가서 그래서 팝팝 내려와서 여기다가 Command V 붙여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만 제목을 two sides 그리고 and one angle, triangle까지 집어넣으면은 너무 기니까요. 그냥 두 변과 한각, 끼인각이라고만 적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도 3 사이즈로 와서 Command V. 그러면 요 부분만 달라지면 되거든요. 요 부분만 3 size. 왠지 느낌상 지금 저는 이제 beginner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겠지만은 주니어나 그 이상 되시는 분들은 아마 여기에서 그 제목을 만드는 또 하나의 파일을 만든 다음에 여기에다가는 그거를 불러와서 왠지 여기 제목만 이렇게 따박따박 바꿀 수 있는 걸 여기서 만드실 것 같아요. 그쵸, 고수님들? <laughs> 저는 아직까지는 이게 편하기 때문에 네. 이런 걸로 beginner와 주니어, beginner 이상을 구분하는 것 같습니다. Command V 해주고 여기다가 제목만 바꿔줍니다. 여기는 이제 radius. 그런데 무엇을 이용했냐면 그냥 with Square 하겠습니다. Square. 예. 넓이를 가지고 radius를 찾아요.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제목은 됐으니까 그 숫자를 집어넣을 박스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물음표가 아니고 한글로 네, 숫자 넣을 박스, <laughs> 숫자 넣을 빈칸, 넣을 빈칸, 빈칸이라 하고, 자, 여기는 text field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lazy, 아, 영어가 아니네. Lazy bar. 자, 여기는 이제 base and height니까 base box라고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UI text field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text field는 숫자란다. 글씨를 쓸 수 있는 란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중괄호 열고 여기는 소괄호를 해주고 let base box, 여기는 UI text field를 이용을 하겠습니다. Return base box. 자, base box도요. layer dot border width를 제가 그때 파란색으로, 아, 여기 이제 숫자니까 일단 제목의 border width보다 조금 얇상하게 만들려고 여기, 아이고야, 어디 갔어? 여기는 2로 주겠습니다. Base box dot radius radio의 layer의 border color는 UI, 아이고, color dot system에 들어있는 blue dot CG color, base box dot layer에 있는 corner radius는 한 10 정도? 여기는 똑같이 10 정도 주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base box의 placeholder는 그러니까 이 자리에다 쓰는 겁니다 라고 밝혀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이거는 base 밑변 거야. 뭐 밑변에 있는 높이는 둘 중에 하나만 집어넣으면 되는데 일단은 밑변이라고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base box dot text align, 아이고야, text alignment는 똑같이 dot center. 저는 이제 가운데 맞추는 게 좋아서요. 그리고 base dot text color는 dot blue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base box dot 저기 text field에서 사용되는 그 키보드 타입을 만들 수가 있다라고 하는데 여기는 dot 여러 개가 나타나는데 decimal pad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숫자가 필요한 거지 글자가 필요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나 만들어 보았고요. 그럼 이제 base box 했으니까 하나는 height box 하면 되잖아요. 잠시만요. 이렇게 해갖고 컨트롤 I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조금 선이 만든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하나 이제 height box니까 이걸 이렇게 복사 Command C 하고서 두 번 엔터, Command V. 그럼 이제 base box 나타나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base box가 아니라 우리는 height box. 그래서 여기도 여기서 큰 제목이 base box고 그거에 대해서 새로운 변수를 만들어서 썼기 때문에 이렇게 놔도 큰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중에 유지보수 차원에서 여기도 base box, 여기도 base box 이러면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이름을 Command C 해서 요걸로 바꿔줍니다. 그럼 여기도 바꿔지겠죠. 지난번에 제가 이거를 한꺼번에 쫙 모아서 바꾸는 방법을 배웠었는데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갖고 Command V, Command V, Command V. 이게 이제 beginner와 주니어의 차이지 않을까. Beginner는 이렇게 한다. 찾아서 해봐야지. 아, 그리고 여기가 소문자 B. 이건 그냥 저만의 어떤 그런 약속 같은 거. 예. 뭐 대문자를 해도 큰 상관없으나, 네. 이렇게 해서 바꿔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만 base가 아니라 height로 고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숫자 넣을 빈칸까지 두 칸까지 만들었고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여기서 보여줘야 돼요. Self dot 이걸 안 해가지고 dot add subview에 뭘 보여줄 거냐? Title box 하고요. 그 다음에 self dot view dot add subview에 base box 그리고 self dot view dot add subview에 그 다음에 height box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세팅에서도 위치를 정해 주어야 그들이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한번 위치를 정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itle box dot snap kit을 이용해서 dot make constraint, del키 두 번 누르신 다음에 스페이스 그리고 중괄호 열 엔터를 치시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래갖고 여기서 달러 제로 dot top의 위치는 equal to superview와 같은데 거기서 dot offset 띄우세요. 120 정도. 그리고 달러 제로 dot leading dot equal to superview랑 똑같은데 거기서 offset 띄우세요. 60 정도. 그 다음에 달러 제로 dot leading은 left 왼쪽을 의미합니다. Trailing은 equal to superview. 아이고야, 왜 이래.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이제 equal to superview입니다. 일단 offset 여기는 마이너스 60을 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trailing은 오른쪽인데요. 오른쪽에서 오른쪽에 있는 화면 벽이라고 할까요? 화면 벽에서 마이너스 쪽으로 60만큼 그 간격을 주라, 마진을 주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게 양수면은 계속 오른쪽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왼쪽으로 띄우라는 의미로 마이너스 60을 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달러 제로 dot 이번에는 height 높이는 equal to 여기는 숫자만 집어넣으면 되니까요. 어느 정도 주면 좋을까? 참 이게 문제예요. 이게 안 보고 해야 되는데 이게 어쩔 수 없이 높이를 여기 큰 타이틀 제목이니까 똑같이 100, 한번 100으로 주겠습니다. 그리고 base box dot snap kit도 make constraint 이렇게 해서 달러 제로 dot top의 위치는 높이가 맨 직사각형을 만들었을 때 윗변의 위치는 equal to Title box에 snap으로 만든 bottom과 같이 붙였는데 거기서 단 offset 띄울 겁니다. 60 정도. 그리고 달러 제로 dot 왼쪽이니까요. leading의 위치는 dot equal to title box dot snap으로 만든 dot leading하고 같이 맞춰줄 거고요. 달러 제로 dot width 가로의 길이는 dot equal to 80 정도. 그리고 달러 제로 dot height 높이는 dot equal to 60 정도. 예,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요거 요대로 복사를 해서 더 와가지고 여기서 컨트롤 V를 하신 다음에 여기는 height 박스까지 되겠죠. 그리고 height 박스까지 되고 여기는 타이틀 박스에서 똑같이 떨어지고 여기 이제 leading이 아니고 오른쪽을 맞추려고 하니까요. Trailing이니까 여기도 trailing으로 맞춰주고요. 높이하고 height는 똑같이 맞춰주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세팅도 끝이 났고 보여준 것도 끝이 났기 때문에 한번 플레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첫 번째 화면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base and height 요거를 이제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가 이제 제목이 되는데 제목이 뚜렷하게 보이진 않네요. 글씨 크기를 조금 더 크게 하든지 아니면은 여기 그림자 효과를 조금 줄이든지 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서 base와 height인데 조금 좁은 것 같으니까 base도 좀 넓혀주고, 그러니까 가로의 길이를 좀 더 넓혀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번 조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에서 사이즈를 한 30 정도 키우고 여기를 4, 여기를 4. 그 다음엔 여기 가로의 길이를 한 100 정도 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1, 10, 100 정도. 그리고 멈춘 다음에 다시 눌러보게 되면 투둥. 예, 이번에 글씨 크기가 너무 크네요. 효과를 좀 줄여야 되겠네요. 글씨가 이제 너무 크고 그림자 효과를 좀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100만큼 늘려도 좀 더 보기 편하게 바뀌게 됐네요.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이걸 좀 더 바꿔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